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어느 날, 불현듯 마음속 깊이 담아두었던 꿈 하나가 떠올랐고 직접 메가폰을 잡게 되었답니다.
I have a son. He is the one I want to take over the head of this family.
내용 자체가 이제 후계자를 물려줘야 돼, 마피아 이제 자기가.
아. 음.
근데 이제 전부 이제 각 지역의 보스들이 자기가 이제 막 후계자 될 줄 알고 딱 있었는데 이제 보스가 얘기하는 거죠.
네. 음.
사실은 내가 한국에 갔다. 내가 실수로 나는 애가 했다.
<laughs> 네, 맞아요. 아, 그 설정 자체가 너무 재밌어요.
예, 예. 그래갖고 이제 걔를 부른 거야, 이제.
그 애가 이 영구인 거죠.
그래갖고 나 후계자 물려줘도 되겠다 해갖고 이제 벌어지는 상황이거든요.
음. 아. 영구.
다 유명한 배우들이에요.
<laughs> 네.
예, 예, 예.
<laughs> 실제 뉴욕도 다녀오신 거예요? 촬영.
아니요, 뉴욕에서 안 찍었어요. 전부 LA에서 다 찍은 거예요.
아, LA예요.
예, LA에서 세트장을 갖다 이제 컴퓨터 그래픽으로 뉴욕으로 다 만든 거죠.
아.
시간이 흐를수록 영화에 대한 열망은 커져만 갔고 그런 열망은 그를 영화감독에 더 올인하게 만들었습니다.
감독하신 영화 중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영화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디워죠.
디워. 저도 사실 보면서 영화관 가서 봤거든요.
예, 예. 예, 예. 디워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최초로 진짜 스케일 크게 컴퓨터 그래픽의 총화죠, 총화.
음, 네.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용가리 할 때만 해도 기술력이 좀 없었어요.
음,
근데 그때 이제 대낮에 그 이무기하고 그런 것들이 싸우는 장면들을 진짜 구현해 냈다는 거, 그 자체가 굉장히 그 저로서는 진짜 어떻게 보면 예, 도전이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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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전이었고 우리나라로 사람들도 굉장히 와, 우리나라가 저렇게 기술이 이렇게 생각도 했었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1993년 영화사를 설립한 후 영화 용가리, 디워 등을 제작하며 영화감독 겸 제작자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한 심형래 씨는 1999년 신지식인 1호로까지 선정되며 승승장구했습니다.
아니, 코미디언으로 최고의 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영화 감독 좀 당황스러워했던 것 같아요.
디즈니 같은 경우는 매년 방학 때마다 새로운 애니메이션 영화가 나와가지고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할 동안에 우리나라는 어린이들이 볼 영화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제 아, 이거 진짜 뭔가를 좀 바꿔야 되겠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내가 뭔가 나도 세계 시장에 나가는 영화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때 이제 영화를 제작해야겠다, 감독해야겠다고 하고 만드신 회사가 93년에 영구 아트 무비.
영구아트라는 회사를 만들었죠.
네네네. 처음에 그렇게 회사를 세운다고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주변 사람들이 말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말렸어요.
왜 영화를 하냐.
음,
지금 번 거 가지고도 그냥 건물 사서 세만 받아도 평생 먹고 살 수 있는데.
음, 네. 평생 그냥 살 수 있는데. 네.
근데 사실 그게 목표가 없으면 그렇게 살 수 있죠. 근데 제가 뜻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가장 인기 있을 때 그 코미디를 그만뒀어요.
그러니까요.
미국에 가면 이제 디라든가 스튜디오라든가 이런 것들은 자기네 영화를 가지고 테마파크를 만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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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토리텔링으로.
음,
그러니까 킹콩을 본 사람이 실제 가서 킹콩을 만나는 거야.
네.
주라기 공원을 본 공룡 영화를 실제 가서 주라기 공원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음, 어,
그래서 제가 그때 아, 우리나라에도 이 테마파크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음, 어.
그때부터 생각을 했어요. 그러려면 우리는만의 컨텐츠가 있어야 되겠다. 근데 나는 이제 그동안의 컨텐츠를 다 만든 거예요.